안녕하세요. 박민수 박사입니다. 최근에 체하고 배가 아픈 증상이 잦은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와서 장염약이나 소화불량약을 드시기도 하는데 저는 이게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바로 우리 몸을 지키는 삼 대 건강 보호막이 손상되었음을 나타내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 삼 대 보호막이 뭘까요? 바로 마이크로바이옴, 혈액순환력, 그리고 자율신경계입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은 우리 몸 면역력의 최전선이죠. 소화가 안 된다. 우리 아래쪽에서 안 받아주는 거죠. 배가 아프다는 것은 마이크로바이옴이 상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름철은 소화 위기의 계절이죠. 우리의 소화기관이 가장 고생하는 계절이 바로 여름철입니다. 장염에 걸리기도 쉽고요. 더위를 이기겠다고 찬 음료, 찬 음식, 아이스크림 같은 위기능을 떨어뜨리는 음식을 자주 먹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이다 보니까 과식하기도 좋죠. 열대야 때문에 야식을 먹는 일도 잦아집니다. 우리 몸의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이 깨져요. 그래서 우리 면역이 떨어지기 쉬운 계절이 바로 여름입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 첫 번째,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름철에 이렇게 체하고 배가 자주 아픈 증상이 자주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활동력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실내 생활을 자주 하다 보니까 걷는 힘이 떨어진 거죠. 하루에 칠천 보 이상을 걸어야 합니다. 그리고 소화기관을 쉬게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과식, 야식, 빨리 먹는 것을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평소보다 약간 덜 먹으면서 천천히 드셔야 됩니다. 그 여름철에는 특히 소화효소가 풍부한 음식을 드셔야 되는데요. 자, 대표적으로 소화효소가 풍부한 음식, 식이섬유가 풍부한 각종 채소를 꼽을 수 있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 마시고 유산균 섭취를 했다면 식이섬유가 풍부한 야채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마늘, 생강, 파, 양파, 부추, 브로콜리, 우엉 등이 대표적인 음식이죠. 더불어 이런 음식들이 다 작동이 잘 되려면 여름철에 많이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잡아주는 항산화 요소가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게 좋은데요. 대표적으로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셀레늄, 아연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여름철에 체하고 배가 자주 아픈 사람들을 보면 혈액순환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액순환력이 떨어지게 되면 심장이 무리하고 혈관이 손상되겠죠. 그래서 여름철에는 겨울철 못지않게 뇌졸중이 굉장히 늘어나거든요. 왜 체하고 배가 아픈 증상을 가진 사람이 혈액순환이 떨어질까요? 소화기관은 혈액순환이 잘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민감한 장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족냉증이 있으신 분들을 딱 이렇게 이쪽을 눌러봐요. 명치끝이 아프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명치끝이 아프신 분들, 체하시는 분들 살펴보면 수족냉증이 또 있어요. 그만큼 소화기능과 혈액순환은 일 대 일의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거죠. 여름철에 혈액순환력을 높이는 데 가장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잠을 잘 주무시는 겁니다. 잠을 자야지 혈액순환에 돌릴 힘이 유지가 되는 거죠. 하루 일곱 시간 이상의 수면을 확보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름철에는 일어나는 시간이 들쭉날쭉하기 쉽거든요. 기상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숙면을 돕는 음식도 활용해 보십시오. 칼륨과 마그네슘 풍부한 바나나, 견과류 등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전에 만약 배가 너무 고프다면 이 음식들을 활용해 볼 수가 있고요. 카페인이 함유된 초콜릿, 음료 등의 간식을 피하고 따뜻한 물이나 카페인이 없는 차 종류 등을 저녁 시간에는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분 섭취가 필수입니다.
여름철은 땀 등으로 수분 소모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수분 섭취를 원활하게 해주어야지 우리 혈관에 흐르는 혈액이 충분히 자기 볼륨을 확보하고 투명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거죠. 자신의 몸에 수분이 충분히 공급되었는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갈증과 소변색입니다. 갈증을 느끼지 않을수록 좋고요. 소변색은 맑고 투명할수록 좋습니다. 여름철 수분 지수를 높이는 물 마시기 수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커피, 차, 음료를 마실 때는 반드시 물 한 잔을 더 마시자. 두 번째, 배가 고플 때는 물 한 잔을 마시자. 세 번째, 운동 후에는 반드시 물 두 잔을 보충하자. 네 번째, 아침 일찍 일어나 물 한 잔을 마시자. 다섯 번째, 한두 시간 간격으로 물을 마시되 물 한 컵을 여러 번에 걸쳐 나눠 마시자. 여섯 번째, 가급적 미지근한 물로 마시자. 일곱 번째, 식사 전후에는 될 수 있는 대로 물을 마시지 말자. 여덟 번째, 식사 전 삼십 분에 마시고 식사 후 두 시간 지나서 마시자. 아홉 번째, 운동이나 신체활동, 땀을 많이 배출하거나 기운이 없을 때, 각종 음료나 술을 마실 때, 담배를 피울 때는 평소보다 두 컵 더 마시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주 체하고 배가 아프다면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가 혼란에 빠진 겁니다. 자율신경계는 우리 몸의 최대 조절자죠. 소화, 혈액순환, 체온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름철 아무래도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가 고통을 받게 되죠. 실내의 온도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밖은 한낮에 쨍쨍한 여름인데 안에 들어오면 에어컨이 쌩쌩하게 돌아가면서 겨울이죠. 이러다 보니까 바깥과 안쪽의 온도차에 의해서 가장 고통받는 우리 몸의 기관이 자율신경계인 거죠. 자율신경계가 이렇게 혼란을 겪었을 때 나타난 대표 증상이 바로 냉방병인 거죠. 온몸이 아프고 미식미식거리고 관절이 아프면서 여름 감기에 걸린 같은 증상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체온 조절에 곤란을 겪으면서 자율신경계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 자율신경계가 담당하고 있는 소화기능에 문제가 생기겠죠. 어쩔 수 없이 체하고 배가 아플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아까 제가 자율신경계가 담당하는 게 바로 소화, 혈액순환, 체온 조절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골고루 다 조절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름철에는 너무 덥지도 않아야 되지만 또 너무 춥지도 않게 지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야외 활동을 자주 하고 환기를 자주 시키면서 여름답게 또 지내는 게 중요합니다. 혈액순환을 잘 시키기 위해서 숨 조절 너무 필수적이죠. 그래서 소화 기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소화효소가 풍부한 음식, 그 다음에 절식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율신경계 교란을 막는 체온조절 건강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일주일 중에 하루는 집에서 쉬면서 에어컨 없이 보내본다. 둘째, 하루에 따뜻하거나 미지근한 물을 이 리터 이상 마신다. 세 번째, 사무실 출근 횟수는 두 시간마다 한 번씩 바깥 바람을 쐰다. 네 번째, 하루에 한 번은 옥상 정원이나 근처 공원을 찾아서 코호흡을 한다. 다섯째, 아무리 더워도 가까운 사무실 유리창을 두 시간에 한 번씩은 연다. 여섯 번째, 에어컨 가동 중에는 긴 옷이나 스타킹을 착용해서 보온에 유의한다.
한기를 느낄 때는 긴 소매 남방이나 가디건으로 체온을 유지한다. 일곱 번째, 실내 온도차를 오 도씨 이상 차이가 나게 하지 말고 실내 온도를 이십오 도씨 정도로 유지하도록 노력한다. 여덟 번째, 에어컨에서 나오는 바람을 직접 쐬지 않고 냉방기기가 작동하는 실내에서 오래 일할 때는 수시로 스트레칭을 한다. 아홉 번째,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 수면을 꼭 지킨다. 열 번째, 물을 마실 때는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물을 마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저희 병원에도 체하고 배가 아프면서 어지럽고 혈액순환이 안 되고 몸이 차고 그런 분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름철에 이렇게 한번 우리 몸의 삼 대 보호막이 망가지기 시작하면 그걸 복구하는데 굉장히 힘이 들게 되고요. 일 년 건강을 또 이렇게 망칠 수도 있거든요. 본격적인 여름이 오기 전에 제가 말씀드린 삼 대 보호막을 잘 복구시키는 생활 습관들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행복이다. 감사합니다.